잠잠했던 최초 최대 피해자 그리고 최초 최대 수혜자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전에도 여러 번 말씀드리긴 했는데 오늘 비슷한 영상이 나와가지고 한번 먼저 영상부터, 관계된 영상부터 보시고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개혁신당 이준석 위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예, 개혁신당 이준석입니다. 먼저 과기부 장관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현안 보고하신 내용 보면은 우수 과학기술 인재 확보 및 육성에 대해 가지고 뭐 이런 심화된 보고를 하신 것 같은데요. 근데 도입부에 보면은 초저출산 현상에 대해 가지고 학력 인구 감소 우려 때문에 인재 부족이 우려된 데 있습니다. 그렇다면 가장 이것에 배치되는 현재 상황이라고 한다면은 급격하게 증원된 의대 문제가 있을 텐데요. 이 사안에 대해 가지고 과기부에서 주무부처인 보건복지부와 언제 소통을 시작했습니까? 지금 의대 증원 발표가 2024년 2월 6일이었거든요. 그 전에 어떤 경로로 소통했습니까?
보건복지부와 저희가 말씀이죠.
예.
예, 지금 저희는 준비하는 게 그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이제 그 의대로 유출 그런 걸 염려하기 때문에 교육부하고 이공계로 이렇게 진입을 유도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협의를 여러 차례 해왔고 8월 중에 그 결과를 발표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교육부에서 그럼 처음으로 의대 증원의 가능성을 인지한 시점이 언제입니까?
우리가 첫 번째 회의가 언제? 정확히 제가 날짜는 모르겠어요.
혹시 1차관님 기억하십니까?
6차. 6.
아니요. 저희 교육부 쪽의 의대 정원에 대해서 저희들이 통보를 받았었던 거나 아니면 정원에 대해서 저희도 직접적으로 업무 협의를 한 당사자는 아닙니다.
그럼 어떤 형태로든지 대통령실이든 아니면 어디서든지 의대 증원의 가능성, 발표의 가능성, 이제 제가 날짜는 2월 6일에 말씀드렸는데 그 전에 어느 시점에 이것이 의대 증원이 2,000명가량 될 것인지 인지하셨습니까? 왜냐하면 지금 모든 업무 계획 세워놓으신 것이 제가 보니까요, 뭐 인센티브 조금 주고 이런 얘기가 많은데 그거 이상으로 큰 괴멸적 타격을 입을 수 있는 분이 의대 증원이거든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지금 과학기술 인재 확보하는 데 있어서 과기부가 인지하지 못했다 그러면 문제 아닙니까?
저희들은 이제 사실은 이제 의사 정원 확대와 관련해서 저희 부처에서 의사과학자 양성 관점에서 저희 4대 가경과 의과대학이
그럼 뒤집어 말하면 어느 누구도 통보하고 과기부의 의견을 물어보지 않았다고 이해되겠습니까? 이 발표 과정에 있어가지고.
의대 증원과 관련해서 저희 부 쪽에 직접적인 의견 문의는 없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아니 이게 사실 지금 최근에 서울대학교 최근 휴학 통계나 반수 현황에 대해서 의원실 자료 제출 받았는데요. 그 자료를 보면 대부분의 인원이 의대 진학을 위해 가지고 휴학을 이제 2학기에 하려고 했다 이런 상황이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과기부가 그러면 이 발표된 뒤에도 어떤 식으로든지 간에 최근에 의대 문제 때문에 논란이 되는 과정 중에 대통령실이나 이쪽에다 의견 표출을 하신 적이 있습니까? 혹시 장관님 혹시 국무회의 자리에서나 이런 데서 발언하신 적 있습니까?
우리 차관께서 말씀하신 대로 저희는 이제 그런 분야에 직접적으로 관여는 하지 않고 가능한 한 이공계에 좀 남아 있을 수 있는 정책이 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요.
예.
그 다음에 앞으로 또 이공계 유입을 위해서 어떤 그 정책, 단순히 뭐 인센티브도 있겠지만 그보다도 좀 더 발전적인 그런 이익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교육부와 심도 있는 논의를 하고 있다.
그럼 장관님 짧게, 장관님은 성공한 연구자시니까 그러면 왜 우수 이공계 인재들이 현대 의대를 선택한다 보십니까?
예. 글쎄 그건 이제 좀 뭐 제가 뭐 딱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아무래도 이제 의사의 어떤 그 본분으로서 가시는 분도 계실 거고 또 경제적으로 안정을 취할 수 있기 때문에 가지 않나 그런 뭐 막연한 생각을 합니다.
예, 본 의원은 후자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강할 것이다라는 판단이 있는데요. 그렇다면 지금 과학기술부에서 제시한 인센티브가 그 후자에 대한 욕구보다 강할 수 있다고 지금 생각하십니까, 지금?
그거를 뭐 계량적으로 이렇게 딱 비교하기는 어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대한 베네핏을 주고 또 앞으로의 세상은 계속해서 바뀌기 때문에 어떤 분야가 또 좋고 어떤 분야가 나쁘고 하기는 좀 어려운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본의원이 계속 질문드리고 있는 거는 사실 어떤 금전적 인센티브나 연구비 지원 등보다는 차라리 의대 증원 문제에 대해 가지고 적극적인 의견 개진을 하시는 것이 어떤가라는 생각을 드리는 거고요.
예.
지금까지는 그렇게 그러면 국무회의 자리에서 하신 적이 없다고 이해되겠습니까?
저희가 이제 주무부서가 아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뭐
아니 주무부서가 아니라기에는 의대 증원 때문에 대타격을 입을 장관님이 이종호 장관님인데 거기에 대해서 의견을 안 내셨다는 게 말이 됩니까 그게? 그게 원래 물어봐야만 말씀을 하십니까? 국무회의장에서?
저희는 이제 그 방법보다는 이제 어쨌든 예, 또 이공계의 또 경쟁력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 입장이고 그런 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유인책을 많이 좀 만들어가는 예, 그런 뭐 부처라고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첫 정책 질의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보시면 느끼셨겠지만 바로 의대 증원이 되면서 바로 피해를 보는, 바로 변화가 생기는 데는 내년 의대 그거 아니고요. 바로 지금 현재 있는 대학생들입니다. 대학교 1학년 학생들 중에 2학기부터 상당히 많이 휴학을 할 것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금 벌써 그런 징조 나타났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일단 과 신청이 안 되니까 교수님들이 강의가 많이 없어지겠죠. 그 강의가 많이 없어지고 대학원 들어오려고 했던 학생들 안 들어올 겁니다. 그럼 대학원이 빵꾸가 나겠죠. 그럼 연구를 못 하겠죠. 연구가 지연이 될 겁니다. 어차피 연구 R&D 연구비가 많이 떨어져 가지고 줄 돈도 없었는데 마침 또 학생들도 안 들어오는 그런 상황이 생긴 거예요. 하여튼 연구가 많이 지연될 겁니다. 그리고 대학원 1학년, 2학년 중에서는 야, 이래봐야 소용없겠다 해서 대학원 졸업한 학생들도 상당수가 대학원 가기로 했던 사람, 또 대학원의 1, 2학년 중에서도 중대 중간에 나와서 그냥 의대 진학하겠다고 재수를 결심하는 사람들이 꽤 생길 겁니다. 그러니까 이공계가 일단 많이 줄어들 거예요. 특히 서울대, 연대, 고대 상위권 대학이 많이 그럴 겁니다. 의대 관련 사람이 왕창 빠지니까 의대 갈 가능성이 별로 없는 대학의 대학원은 비지 않을 텐데, 그런데 사실 또 대학원이 그런 대학원생들은 굳이 빠지지 않을 겁니다. 근데 이제 서울대 대학원이 빠지게 되면 다른 대학교 학생들이 또 서울대로 많이 올라가요. 서울대나 실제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학부 출신은 다른 데인데, 그러다 보면 지방의 대학원생들이 더 줄어들 거예요. 결과적으로 처음은 서울대나 연고대에 있는 대학원생들이 많이 빠지겠지만 2년, 3년 지나면서 바로 지방에 있는 대학원생들도 많이 빠지게 되고, 서울대도 마찬가지로 학부 때부터 쭉 보던 사람이 4학년, 3학년 때부터 연구실 출입하고 그 연구실에 와서 알고 지내던 사람이 연구를 계속 이어가서 하는 거하고 완전 처음 들어온 사람이 하고 할 때는 연구의 질이 특히 초반에는 차이가 날 수밖에 없죠. 대학원을 운영하는 그 연구팀 그리고 교수님들은 당장 피해를 봅니다. 그리고 당연히 강의가 떨어지니까 또 강의 학생들이 줄어드니까 또 피해를 보겠죠. 그러니까 처음 최초 손해보는 사람들은 그 대학교 연구실이에요. 물론 그것과 연관되어 가지고 나중에 배출되는 인력들의 자질, 인력들이 수급이 안 되고 1, 2년 좀 지연된 다음에는 수급이 되겠죠. 차차 채워질 겁니다. 그러면 수급이 되겠지만 그 1년 동안 비는 사이에 우리나라 K방산, K원자력, 뭐 관련된 반도체 산업, 조선산업, 인력이 지금도 부족하거든요. 지금도 부족해서 막 증원해달라, 지원해달라 막 이렇게 해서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1년 정도, 2년 정도 공백이 생긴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수급이 차차차 될 텐데 그것도 이전보다 원활하지 못한 거죠. 그러니까 첫 번째 그 피해는 대학교에 있는 공대가 될 것 같습니다. 자연대도 조금 해당될 것 같고 교수님들 그리고 대학원 실험실 뭐 되겠죠. 그다음에 최초 최대 수혜자는 뭐냐? 학원입니다. 학원. 입시 학원. 입시 학원은 갑자기 막 확 입시 의대반 막 늘어가지고 막 할 거예요. 의대가 1,000명 는다 그러면 학원의 경쟁률은 실제 2,000명, 3,000명, 4,000명 이렇게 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엄청나게 늘어나는 거예요. 게다가 지방에 있는 학원도 막 늘 겁니다. 그러니까 서울에 갈지 지방에 갈지 모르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또 상담하는 사람도 많잖아요. 실제 의대 지원하지 않더라도 한번 알아볼까라고 하는 사람도 괜히 상담하게 되고 입시 설명에 상이 되기 때문에 입시 설명할 때마다 돈 들거든요. 책도 많이 팔아요. 그러니까 학원 관계자들은 지금 대목인 거죠. 떼돈 벌 때가 생긴 거죠. 입시 제도 한번 바뀔 때마다 학원 관계자들은 돈 벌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가 갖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최초 최대 수혜자는 이제 학원 관계자가 될 겁니다. 자, 그 다음 그럼 의대 정원에 있어서 의대생들은 어떨 거냐? 물론 의대생들, 지금 있는 의대생들은 피해를 볼 겁니다. 당장 피해보지 않아요. 지금 2학년, 3학년들은 당장 그 들어오는 신입생들 때문에 피해보지 않습니다. 그 사람들은 수업할 때 학생들이 우르르 많아가지고 되겠지만 같이 수업 듣지 않아요. 2학년, 1학년 다른 수업 듣기 때문에 계속 쭉 졸업할 때까지 큰 피해를 보지 않아요. 물론 이제 그것 때문에 의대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의대 평가를 받아가지고 의대가 너희 의대는 부실 의대다 돼버리는 순간 국시를 못 치게 되는데 국시를 못 치는 거는 1년, 2년 뒤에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당장 피해를 보지는 않아요. 근데 어쨌든 지금 당장은 의대생들이 지금 다들 이제 그만두고 있고 레지던트들 피해보지 않습니다. 지금 들어온 학생들 때문에 피해볼 게 없어요. 피해보더라도 몇 년 뒤죠. 6년 뒤, 7년 뒤입니다. 당장 피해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최초 피해자는 공대밖에 없어요. 공대, 이공계. 그 다음에 이제 최종적으로는 어떻게 되느냐. 최종적으로는 이제 국민 전체가 손해를 보겠죠. 근데 그거에 대해서는 더 이야기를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예, 그건 워낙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해가지고. 그런데 이공계에 있는 교수님들이나 대학원생들이나 학생들은 잠잠했어요. 이게 도대체 뭔가, 이게 어떻게 되는 건가. 제가 생각할 때는 이건 불을 보듯 뻔한 거였거든요. 이렇게 되면 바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바로 피해를 보는 사람은 이공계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여러 번 했는데 왜 그거에 대해서 그렇게 무덤덤한지 모르겠어요. 데모를 할 사람도 그 사람들이에요. 보통 데모하는 사람들은 직접적인 피해를 보는 사람들이잖아요. 의사들은 이 일에 직접적인 피해를 안 본다니까요. 피해를 보더라도 몇 년 뒤, 엄청 뒤에 이야기예요. 몇 년 뒤에 이야기인데 직접 피해보는 사람들은 가만히 있는 이런 상황들이 저는 잘 이해가 안 되는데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게다가 지금 있는 사람들, 지금 의사인 사람들은 의대 정원이 되면 훨씬 이익이 커져요. 의대 교수도 더 많이 뽑죠. 뭐 하여튼 수요가 더 많아지거든요. 의대생을 어떤 사람들은 의사를 밥벌이 때문에 이거 의대 정원을 반대한다고 하는데 전혀 상관없습니다. 밥벌이는 오히려 좋아져요. 이 의대 정원을 반대하는 이유는 비합리적이기 때문에 나라 전체에 문제가 되기 때문에 반대하는 거예요. 그걸 좀 아셔야 될 텐데.